네, 오늘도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가져온 이슈는 바로 남북 군사합의 파기에 대한 이슈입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북한이 최근 구일구 남북 군사합의에 구속되지 않겠다면서 지상, 해상, 공중에서 중지했던 모든 군사적 조치들을 즉시 회복한다고 밝혔습니다. 왜냐하면 북한이 만리경 일 호를 발사하면서 우리 군은 이에 따라 구일구 군사합의 일부 조항에 대해 효력 정지를 의결했는데, 이에 대해 북한은 대한민국 것들의 고의적이고 도발적인 책동으로 군사 분야 합의서는 이미 빈껍데기가 된 지 오래됐고 도발 행위를 위한 대가는 반드시 치러야 된다며 그 어떤 합의도 인정할 수 없으며 아예 상종 자체를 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것이 다시금 내린 결론이었습니다. 정작 본인들이 거듭된 합의를 위반한 사실은 아예 언급되지 않은 점을 보면 굉장히 적반하장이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이어서 북한은 오 년 전 파기했던 비무장지대 감시초소 복원에 나섰고, 보이는 것처럼 판문점 공동경비구역 제이에스에이에서 비무장화를 파기하고 북한군들이 다시 권총을 차고 근무하는 모습이 확인이 됐습니다. 하지만 우리 측 요원들은 아직 비무장을 유지하고 있다는데 우리도 얼른 무장을 해야 되는 것은 아닐지 우리 장병들에 대한 걱정스러운 마음이 드는데요. 이에 대해 제이에스에이를 관할하는 유엔군 사령부는 만약 우리 군도 재무장에 나설 경우 군사적 긴장이 다시 고조될 우려가 있지만 우리 측만 비무장을 계속 유지할 경우에 우리 측 근무자들의 신변 위협이나 사기 저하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조치할지 대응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군 당국은 전군 주요 지휘관 회의를 열었고 회의에서는 어떤 내용이 나왔을까요? 자, 여기서 잠깐 제가 기분 전환을 위해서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항상 깜짝 선물 드리고 있죠. 바로 뭐냐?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려요. 어, 여러분들께서 평소에 뉴스만 챙겨보셔도 우리는 돈을 벌 수가 있다. 돈이 된다! 라고 제가 항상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정부의 보조금 확대 지원 이슈가 지금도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뉴스 보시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시는지 제가 항상 되물어보고 싶은데요. 그 이유가 뭘까요? 제가 과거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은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우리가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뉴스를 통해서 보셨을 텐데, 이런 초전도체 이슈가 됐을 때 우리나라 부자들은 자연스럽게 어떻게 생각을 한다? 초전도체 관련주는 뭐가 될지 이렇게 자동적으로 생각을 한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 이유가 뭐냐? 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런 사회적 이슈는 곧 돈으로 직결이 되고 돈이 몰리기 때문에 우리 부자들이 항상 이런 식으로 사회적 이슈를 그냥 흘려듣지 않고 이렇게 챙겨본다, 생각을 전환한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그래서 지난번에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죠. 당연히 항상 무료로 진행을 하는 거고, 지난번에도 저한테 이렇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한테 네, 이렇게 초전도체 중에서도 대장주 가능성이 높은 딱 한 종목 신성 델타테크를 골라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어느 가격에서 사야 되는지, 그리고 수익이 몇 퍼센트 되면 팔아야 되는지 이 부분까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는데 실제로 어떻게 됐어요? 네, 오른쪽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팔월 초에 추천을 드리고 한 달도 안 돼서 지금 주가가 몇 배? 어, 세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셨을 거예요. 어, 참여하신 이천 명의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어, 지금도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참여를 해주고 계십니다. 어, 기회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도 기회가 왔어요. 최근에 돈이 되는 이슈가 바로 정부에서 전기차 보조금을 확대하면서 어, 전기차 수요를 늘리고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 정부에서 이십삼 년까지 전기차를 사백이십만 대 보급하겠다라고 밝힌 만큼 전기차의 수요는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 그 중에서도 최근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 게 정부에서는 충전 인프라 구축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에 전기차 판매량 자체가 늘어날 수밖에 없고 자연스럽게 전기차 관련 사업이 증가를 하고 그 기업들 중에서도 매출을 가장 잘 내고 수혜를 받는 기업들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 그럼 우리가 당연히 이쪽으로 생각을 연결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여러분들께 제가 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위에 번호로 전기 두 글자, 이번엔 전기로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전기차 관련 기업, 그 중에서도 전기차 충전 인프라 독점을 하면서 매출이 가장 잘 나오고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동시에 크게 뛰어오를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혹시라도 내가 주식을 하지 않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해주셔도 되겠죠. 그리고 우리의 인생 선배님들, 연세가 있으신 분들 중에서 저는 좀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자녀분들께 이 종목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돈을 벌어봐, 어, 이렇게 가볍게 조언을 해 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네, 그래서 지금 이 영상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이 종목 나 한번 궁금하다, 나도 한번 돈을 벌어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어느 때건 시간 상관없이 이렇게 제가 상단에 번호 남겨두고 있죠. 어, 공일공 칠구칠칠 오사오삼, 공일공 칠구칠칠 오사오삼으로 어, 간단하게 이렇게 전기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저번처럼 저한테 문자 남겨주신 분들한테 무료 추천 급등주 보내드렸던 것처럼 이번에는 전기차 관련주 중에서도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대장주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또 저에게 아무렇게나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헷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정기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아, 제 영상 보고 오셨구나 하고 쉽게 알아보고 빠르게 급등주를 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위에 번호 공일공 칠구칠칠 오사오삼으로 정기라는 두 글자만 간단하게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직접 수익을 내는 연습을 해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내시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별거 아닐지라도 저희 유튜버들한테는 큰 힘이 되거든요. 네, 다시 돌아와서 정군 주요 지휘관 회의에서 국방부 대변인은 우리 군은 북한의 동향을 예의주시하면서 필요한 상응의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거듭 밝혔고, 합동참모본부 공무장실도 한미 정보당국은 북한의 활동을 예의주시하면서 상응하는 대응 조치를 계속 검토를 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어떤 대응 조치를 검토하냐는 질문에는 필요한 조치들을 차근차근 시행해 나갈 것이라고 대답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시청자들 반응을 잠깐 보시면 고심을 하고 있을 게 아니라 바로 무장을 해야 된다. 그리고 우리 군들이 모두 무사했으면 좋겠다. 어, 다치지 말았으면 좋겠다. 이런 의견이 있었습니다. 네, 오늘의 한마디, 저도 지오피 근무를 했던 사람으로서 얼마나 고생하고 있을지 눈에 보입니다. 고생이 많으십니다, 후배님들.